이게 이게 너무 커.
이은우 씨,
일어나.
어디 갑니까?
응. 일어날 거야.
지금 하지 말고 나가서 기분 좋을 때 찍어.
음, 어디 가십니까? 눈사람 만들러 가?
응.
눈사람 만들러 가?
우린 바나크 만들러 가는데, 그치?
응.
진짜.
유나 좀 일어나봐. 자,
아빠, 빠져.
발 신어.
밀지 마.
발 신어.
응. 내가, 내가 아빠 찍을래.
넣었어? 발 넣었어? 넣었어?
안, 안 왔어.
넣어봐.
계속 양말 올라가고.
어, 괜찮아. 됐어.
안 됐어, 아직 양말.
됐다.
뭐가 힘든 것 같아.
저쪽 발.
밑에 양말 잘못했.
알았어, 다시 봐줄게. 기다려.
아, 내가 찍을래, 아빠. 아! 내가 지금 아빠 찍을래.
지금 안 돼.
깍꿍 넣었어?
나가서.
어떤 발이 잘못된 것 같아?
아, 양말.
어, 이쪽 양말? 이쪽 양말?
이제 둘 다.
아, 밑에 고리를 껴서 그래. 가자.
됐어, 가자.
자, 장갑 챙겨라, 윤우 거. 자, 윤우 아빠 장갑 낀 게, 자.
아, 우리 빼줘.
어, 괜찮아. 다 나가.
우리 빼줘.
놀다 보면 괜찮아. 가 있어, 일단. 어, 나가서 빼줄게. 가자, 일단. 가자.
빼줘.
먼저 내려가라.
가자. 지금 말고 좀 이따 줄게. 지금은 안 돼. 뚜껑 안 씌워서.
아빠, 아빠예요. 끝이야.
뭐가 싫어? 어, 왔다, 가자.
이거 하고.
타, 일단 타.
아, 아빠예요, 아빠예요. 이거 수영하고 이거 이거 수영하 이거.
바람 소리 봐라.
네. 우와! 우! 우와! 눈이다! 이유! 우! 야, 눈, 아따가, 아따가, 씨. 윤우 저거 손 시려울 건데. 손 시려울 건데, 저걸로 하면. 윤우야, 저 장갑 끼고 해라. 그거 물 들어간다, 그 장갑. 엄마 장갑, 윤우 장갑 끼고 해. 젖었네. 우! 아, 썰매 가져올걸. 아빠 썰매 가져올까? 짜자잔. 가자, 아, 내려와. 그래, 아빠 내려갈 거야. 조심해, 조심해. 천천히. 아, 아, 눈. 타. 타. 앉아서. 뒤로 가. 좀 더. 뒤로 가서 이거 잡아야지. 이거.
아,
아니, 이건 아빠가 끌어야 되잖아. 출발! 우! 우! 우!
이제 아빠 어른들이도 어, 뒤에 타야 돼.
엄마도 타?
내 뒤에 타야 돼, 어른들.
엄마랑 윤우랑 같이 타, 그럼.
아, 난.
누나 끌어줄래?
아, 윤우가 끌 거야? 아, 윤우가 끌어봐.
잠깐만 있어봐.
출발! 오! 오! 아! 으.
좋아서 뒤로 가는 거야. 이거 만들어.
이제 그만해, 윤우야. 힘들어.